자, 2014학년도 6월 문제예요. SN 이렇게 나왔으니까 AN 물어보고 있으니까 SN으로 AN 구하기죠. 우리 센에서도 많이 봤던 거. 그러면 항상 SN에서 SN-1을 빼면 된다는 거지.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외우지 말고 언제나 이미지화 시켜서 공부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건 어떤 뜻이냐면 A1부터 얼마까지? AN까지 더한 게 SN이란 뜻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으니까 이게 지금 얼마라는 거야? N제곱 마이너스 10n. 그렇지. 그럼 A1부터 얼마까지? 요 바로 앞에까지 n-1까지 하게 되는 것은 n-1의 제곱 마이너스 10에 n- 이렇게 되는 거죠.
A,
자, 그러면 빼죠. <laughs> 자, 빼면 없어지죠. 자, 그쵸? 자, 이거는 이거에서 이거 빼면 되겠지.
네,
계산하니까 2n-11이 나오겠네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빠지 말아야 될 거 n은 2보다 크거나 같다. 그쵸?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지? 첫 번째 항은 언제나 S1으로 A1 구한다고 했죠? 그럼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9 나오는 거 맞니? 다행히도 여기도 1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9니까 그냥 이제 이거 치우고 그냥 그대로 얘를 일반항으로 쓰면 될 거예요. 선생님, 얘랑 이거랑 다르면 어떡해요? 그럼 얘는 두 번째 항부터 쓰면 되고 첫 번째 항 이걸로 쓰면 됩니다.
네, 네,
아셨죠? 자, 그럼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an이 0보다 작은 자연수 n의 개수니까 물론 여기다 1, 2, 3, 4 넣어도 되지만 는 0이라고 해서 한번 풀어보세요. 그럼 얼마니? 는 0이라고 풀면 2분의 11이니까 n은 5.5 나오는 거죠.
2, 네,
그죠? 그럼 5.5일 때가 0이니까 5.5보다 작을 때는 항상 음수겠지.
네,
그쵸? 그러면 n이 1부터 5까지 되는 거죠.
네,
맞아. 이만큼은 음수 5.5일 때, 사실 5.5번째 항은 없지만 그러니까 다섯 번째 항까지는 음수, 여섯 번째 항부터는 무슨 수? 양수가 된다는 거죠.
네, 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1, 2, 3, 4, 5를 했으니까 아까 했던 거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돼 있으면 개수 어떻게 센다고?
5 마이너스 1 플러스 1.
5-1 플러스 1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몇 개? 5개가 된다. 할 수 있겠니?
네.